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아, <laughs> 저기 신세계인터내셔날 있잖아요.
네.
그게 비중이 좀 많은데 오십 퍼센트.
매수가는요?
매수가는 이제 자꾸 자꾸 해가지고 삼만 원이에요. 손 자꾸 추가해가지고.
네. 삼,
전에는 이게 수익이 참 좋았는데 지금 계속 빠져가지고 이거 실적 좋다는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건지 알고 싶어가지고요.
네. 어, 일단 삼만 원에 비중이 오십 퍼센트면 추가 매수 이제 더 이상 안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추가 매수를 함부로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가격이. 뭐 어찌됐든 지금
전에는 많이, 많이 올랐었거든요. 전에는 수익이 좋았었는데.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아, 예, 예, 예.
네, 뭐 과거 이야기 해봤자 다 왕년에 잘 나갔고 왕년에 수익 냈고 다 그래요. 그런 이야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네, 그때 올라왔을 때 잘 팔았는가 수익을 챙겼는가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안 들어갔는가가 중요한데 뭐 수익을 냈든 안 냈든 일단은 안 팔았다는 거고 다시 들어가고 추가 매수에서 물리고 있다는 게 지금 현재 아니겠습니까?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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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예, 예,
그럼 지금 상황은 그것까진 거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건가가 더 중요하지 내가 이거 수익이 예전에 났었는데요.
예. 예.
이거 아무 의미 없어요. 네, 거기에 빠져 있으시면 안 돼요.
어, 예, 예, 예.
아시겠죠? 수익 난 적이 있다 없다?
<laughs>
있다 없다?
실적이, 실적이 좋아진다 그래서 기다리고.
아니요. 수익을 낸 적이 있으세요? 없으세요?
수익 많이 났었죠, 전에요.
팔아서 수익을 냈어요?
많이, 나- 예?
챙겼어요? 팔았습니까? 예전에?
어, 파, 샀다 팔았다 했는데, 지금 빠져가지고 현금 있는 거 더 샀는데,
네. 음, 어쨌든 뭐 대화가 조금 진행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긴장을 하신 것 같은데요. 여기서 제가 일단 상담을 이어가겠습니다.
어, 예, 예.
일단 중요한 거는 이 종목은 이만 이천 원짜리가 바닥을 잡느냐 안 잡느냐가 좀 중요한 대목에 서 있어요.
예. 아, 예.
어쨌든 이거는 기업의 문제는 아니에요. 이 기업이 지금 돈을 잘 버는 건 맞는 거고 돈을 잘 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떨어진 것은 과거에 이천십칠 년, 십팔 년에 너무 급등했기 때문에 저 거품이 빠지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아, 예, 예, 예. 아, 아,
이 빠지고 있는 과정에서는요, 지가 가지고 있는 가치가 이렇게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영업이익이나 매출이 이렇게 진짜로 성장을 했다 하더라도 과하게 빠지게 되어 있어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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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과하게 빠지게 되어 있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자리들을 우리는 보통 저평가라고 불러요.
아,
그래서 저평가 구간에서는 가지고 가만히 기다리기만 하면 수익이 나는데 보통은 못 가지고 가죠.
예, 예,
왜냐하면 비중도 이렇게 엉망으로 하시거나 추가 매수를 함부로 하시거나 기다리지 못하고 내가 물렸다는 생각에 너무 괴로워하시다 보니까 빨리 손절하고 싶고 꼴보기 싫어지거든요.
예. 예. 어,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기업들은 사실 여기 이만 이천 원에서 자리를 잡게 된다면 오히려 추가 매수 하시는 게 좀 좋고요. 근데 자리를 잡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추가 매수 안 하는 게 좋은데 시청자님의 이야기는 아니에요.
아, 이만 이천 원. 어, 아,
왜냐하면 오십 퍼센트까지 비중이 늘었기 때문에 추가 매수 없이 가져가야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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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에 하나 이 종목이 시장이 조금 뭐 안 좋은 위기 상황이라던가 악재가 터진다면 아마 만 팔천 원이나 만 오천 원까지 일시적으로 얘가 잘못한 게 아니라 시장이 안 좋으니까 밀릴 수 있습니다.
아, 어, 그렇게까지요? 어.
뭐 천 원까지 떨어질 수도 있겠죠. 뭐 그렇게까지라는 걸 정하지 마세요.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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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주가를 왜 본인이 정하세요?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그거는.
어, 예, 예, 예.
내가 생각하는 바닥 따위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빠지는지 마음을 열어놔야 돼요.
아,
예전에 삼성전자 있잖아요.
예, 예, 예.
삼성전자 제가 여기 막 구만 원대 이렇게 상담을 했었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당연히 있겠죠, 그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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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팔만 원, 구만 원대 상담할 때 제가 이거 오만 원까지 빠진다니까 오만 원까지 빠지면 지구가 어, 그, 한국이 망한다, 코스피가 망한다 했는데 지금 오만 원까지 빠졌는데 한국이 망했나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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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망했어요.
아,
남들은 자꾸 그렇게 생각해요. 주가가 여기까지 안 빠질 거라고 자꾸 확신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음, 예, 예.
충분히 빠져도 된다라고 보고 빠져도 아무 문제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주식시장은 그냥 중고 거래 시장이에요.
아,
어, 이 기업이랑 별로 상관없어요.
아,
신세계 인터내셔널이 주가가 오늘 만약에 십 퍼센트 떨어진다고 해갖고 신세계 인터내셔널이라는 회사에 형광등이 나간다든지 갑자기 뭐 건물이 무너진다든지 그런 일은 없잖아요. 그죠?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주가 빠지는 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냥 이거는 거래하는 사람들끼리 사정이에요.
아, 아,
그래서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게 된다면은 저는 한 만 팔천 원까지 내려갈 수 있다고 보는데 왜 저기까지 이야기를 하냐면 시청자님은 비중이 많기 때문에 이제는 추가 매수를 함부로 하면 안 되고 그렇게 일시적으로 정말 급락이 나올 때를 추가 매수를 해야 돼요.
아, 예. 음, 아, 예, 예, 예.
그래서 저기까지 혹여나 내려와 준다면은 무서워할 게 아니라 시청자님은 아이고야 이런 기회를 주다니 하고 추가 매수하는 게 맞고 저기까지 안 빠지면 추가 매수 없이 가져가시면 본전 이상 아마 삼만 오천 원까지는 수익 내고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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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아, 예, 감사합니다.
네, 홀딩하시길 바랍니다.
예.